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기물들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기물들의 행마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지난 시간에 이제 체스에 나오는 기물들 총 6가지 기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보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처음 보드 세팅을 하는지까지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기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이제 제일 이해하기 쉬운 룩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제 룩은 이렇게 지금 상하 좌우 이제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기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 그냥 한쪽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또 끝으로 또 이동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직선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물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갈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상대 기물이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상대 기물을 잡아낼 수 있는 거예요. 뭐 나이트가 있다. 그러면 나이트를 잡아먹을 수는 있고요. 하지만 상대 기물을 이렇게 뛰어넘어 가지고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자신의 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자신의 기물이 있다 그러면 자신의 기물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기물들을 뛰어넘지 못하고 이렇게 직선적으로 이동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 비숍을 살펴볼게요. 비숍은 이제 룩처럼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기물 중에 하나인데 얘는 이제 대각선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얘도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쭉쭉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보시면 얘는 대각선으로 이동하는데 다 어두운 색 칸으로만 이동하고 있죠. 얘가 지금 어두운 색 칸 비숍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얘는 어두운 칸으로만 이동할 수 있는 기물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밝은 색 칸에 있는 비숍은 밝은 색으로만 다니겠죠. 그래서 이제 총 64개의 칸 중에 비숍은 자신의 지금 색깔에 있는 거긴 한 32개의 칸밖에 이동할 수 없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체스를 처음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처음 보드를 세팅하고 나면은 지금 백은 밝은색 비숍 하나랑 어두운색 비숍 하나를 가지고 있고요. 흑도 밝은색 비숍 하나, 어두운색 비숍 하나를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비숍도 동일하게 상대 기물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잡아먹을 수는 있지만 상대 기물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이동은 할 수 없습니다. 동일하게 자신의 기물을 뛰어넘을 수는 없고요. 네. 그러면 이 다음으로 이제 룩과 비숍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우리의 여왕 퀸을 살펴볼게요. 퀸은 룩이랑 비숍의 이동하는 방법을 합쳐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룩처럼 상하좌우로도 이동이 가능하고 이제 대각선으로도 이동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비숍처럼 대각선으로 움직이지만 얘는 이제 직선적인 상하좌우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어느 칸이든 이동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직선으로도 갔다가 대각선으로도 갔다가 또 직선으로 갔다가 대각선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동력이 있는 만큼 굉장히 가치가 높은 기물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조심히 다뤄야 되는 기물입니다. 예를 들면 상대 기물이 있으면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또 상대 기물이 있으면 이렇게 잡고요. 하지만 이제 룩이나 비숍처럼 이제 뛰어넘어서 이동은 할 수 없고요. 네, 그러면 이제 룩과 비숍 그리고 킹까지 알아봤으니까 다음으로 우리의 킹입니다. 킹은 퀸처럼 똑같이 이제 상하좌우로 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대각선으로도 가능해요. 총 8가지 칸으로 다 이동이 가능한데 쭉쭉 뻗어나갔던 퀸과 달리 얘는 이제 한 칸씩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 있는 총 8칸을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킹은 이제 특수한 게 킹이 체크메이트 당하면은 이제 경기가 지기 때문에 이제 킹이 잡히는, 그러니까 상대가 점유하고 있는 곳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지금 같은 경우 보면은 지금 룩이 2A8에 있죠? 28 지역에. 여기서 지금 E5를 점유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킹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킹이 갈 수 있는 곳은 이렇게만 갈 수 있다. 다른 기물들 같은 경우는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퀸은 사실 지금 가게 되면 다음 수에 상대에게 잡아먹히긴 하겠지만 퀸이 잡아먹혀도 경기가 지거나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퀸이나 뭐 다른 이제 룩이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는 있지만 이제 킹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갈 수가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직선적인 움직임을 하는 기물들은 끝났고요. 이제 조금 좀 변칙적인 애들을 살펴볼게요. 이제 나이트입니다. 나이트는 이제 한국 장기에 장기를 두시는 분들은 이제 마의 움직임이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총 이렇게 중앙에서 8가지 칸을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두 칸 가고, 그러니까 앞으로 두 칸, 잠시만, 두 칸 가고 좌우 어느 쪽으로 간다 라고 기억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앞으로 한 칸 가고 대각선으로 진행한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일단 표현을 한 거고, 이제 나중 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나이트가 이제 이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고 이제 아시게 될 날이 올 겁니다. 그때까지는 일단 나이트가 이렇게 움직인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이트는 한 가지 특성이 지금 다른 기물들은 다 할 수 없는 다른 것들을 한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상대 기물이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뛰어넘어서 자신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기물도 뛰어넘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상대나 자신의 기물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이 갈 수 있는 행마법에 따라서 이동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이트도 동일하게 상대 기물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잡아먹을 수 있고요. 자신의 기물은 이제 얘는 이제 건너갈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지나쳐서 이렇게 뛰어넘어서 갈 수 있지만 이렇게 된 경우는 자신의 폰에 가려서 여기로 갈 수는 없겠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폰입니다. 지금 폰은 한 가지 일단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앞으로만 전진해요. 앞으로 한 칸씩만. 그러니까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특수하게 맨 처음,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칸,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쪽이겠죠? 자, 스타팅 포지션을 보면 이제 폰이 맨 처음 위치한 상태에서는 두 칸을 뛰어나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두 칸 뛰어나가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한 칸이겠죠? 자, 그러면 먼저 한 칸을 움직였다. 그럼 얘는 더 이상 그 맨 처음 두 번째 랭크에 있지가 않죠? 그러니까 얘는 한 칸씩만 앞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폰은 앞으로 전진하는데 맨 처음 시작할 때 스타팅 포지션에 있었을 때는 두 칸을 뛰쳐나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폰은 이동하는 방법이랑 상대 기물을 잡아먹는 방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이 폰 같은 경우에 상대 지금 폰에 의해서 앞에가 막혀 있죠? 이런 경우에 폰은 앞으로 전진하니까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가 아니죠. 지금 폰은 앞에 막혀 있기 때문에 전진을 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상대 기물을 잡아먹을 수 있죠. 지금 보면은 아무 기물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 폰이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시면 지금 G폰은 지금 상대 H5에 상대의 폰이 있죠? 상대 기물이. 그러면 지금 앞으로 전진은 지금 막혀 있는 상태지만 이런 식으로 상대 폰을 잡으면서 전진을 할 수가 있죠. 여기가 폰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룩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전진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고 나면은 이제 앞이 열렸으니까 이렇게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6가지 기물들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좀 익숙해지는 데까지 시간이 아마 좀 걸리실 거예요. 특히나 이제 나이트나 폰 같은 경우는 조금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요런 것들을 이제 연습하기 가장 좋은 거는 역시나 이제 게임을 좀 많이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실제 있었던 경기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이 수가 정말 뭐 좋은 수고 나쁜 수고를 떠나서, 그리고 뭐 경기가 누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일단은 잘 적절하게 그 행마법에 따라서 이동이 됐는지 한번 보시면 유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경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백이 나이트를 앞으로 내보냈어요. 가능하겠죠? 자신의 기물이 있지만 나이트는 점프해서 이동하니까. 그 다음에 폰이 한 칸 나왔죠? 이제 흑 입장에서는 밑에 쪽으로 공격을 하니까 한 칸씩 이동하겠죠? 자, 그리고 처음에 스타팅 포지션에 있었으니까 폰이 두 칸을 뛰쳐나갑니다.
자, 나이트, 또 나이트가 자신의 폰들을 뛰어넘어서 나왔고요. 자, 그리고 나이트가 자신의 비숍과 폰을 뛰어넘어서 이런 식으로 이동했어요. 자, 폰이 한 칸 전진했고요. 또 스타팅 포지션에 있었으니까 폰이 두 칸 나갔죠. 비숍이 대각선으로 이동했습니다. 백의 비숍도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나왔고요. 자, 여기서 castling인데, castling은 이제 특수 행마법이에요. 이제 킹이랑 룩이랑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백도 castling을 하고요. 자, 나이트가 자신의 폰을 뛰쳐넘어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폰이 한 칸 전진했습니다. 자, 흑의 폰이 맨 처음 스타팅 포지션에 있었으니까 두 칸을 뛰쳐나왔고요. 백의 폰이 전진했고요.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했고요. 자, 폰이 대각선에 있는 상대 폰을 잡아먹었죠. 뭐 전진할 수도 있고 뭐 다른 수들도 있었겠죠. 뭐 비숍이 움직인다거나 나이트가 움직인다거나. 하지만 일단 폰을 잡았고요. 이런 식으로 나이트가 뛰어들어왔어요. 비숍이 대각선으로 움직였고요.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상대 폰을 잡았죠. 자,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상대 나이트를 잡았습니다. 자, 퀸이 대각선으로 나왔죠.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이동했고요. 퀸이 직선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룩처럼 움직인 거죠. 그래서 상대 비숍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이트가 움직였고요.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와서 상대 킹을 공격을 했죠. 상대 킹을 공격하는 건 이제 체크라고 불러요. 이것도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자, 킹이 피했습니다. 킹은 여기서 한 칸씩 이동할 수 있겠죠? 자신의 기물들이 있는 곳은 이동할 수 없고요. 이 두 칸으로 이동은 가능하겠죠? 자, 비숍이 나오면서 상대 나이트를 잡았습니다. 다시 보면 대각선으로 이동했죠? 자, 폰이 상대 대각선에 있는 상대 기물을 잡았습니다. 자, 룩이 직선적으로 이렇게 쭉 나왔고요. 비숍이 대각선으로 이동해서 나왔습니다. 룩이 상대 기물을 잡았죠? 상대 직선적으로 움직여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룩이 직선적으로 한 칸을 움직였고요. 자, 그리고 퀸이 직선적으로 움직이면서 상대 킹을 공격을 했습니다. 여기서 경기가 끝이 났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기권을 했어요. 이게 왜 백이 기권했느냐, 그리고 어떻게 이긴 거냐 라는 거는 이제 차차 조금씩 이제 알아가도록 하고요. 일단은 기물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 그러니까 그 규칙에 맞게끔, 그러니까 규칙에 위배되지 않고 기물들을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 이것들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이제 복습이 필요한 부분이고 아무래도 실전 경험에 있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기억이 되는 부분이니까 계속해서 이제 경기를 하면서 익혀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